예, 안녕하세요, 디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임커머스에서 후원을 받은 여러분 카이스트 BANDAL이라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는 여러분 조명 기능이 있고 한마디로 리모컨까지 해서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우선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여러분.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아주 동그란 이제 스피커, 조명 스피커 한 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받침대, 그 다음에 이제 AUX, AUX 단자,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그 다음에 리모컨, 설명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생긴 모양새는 이렇습니다. 그냥 호떡처럼 생겼어요. 호떡, 빈대떡처럼 동그랗게 생긴 스피커입니다. 요 위에 보시면 여러분 이제 요쪽에 조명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받침대는 여러분 뒤쪽에다 연결을 하면 될 겁니다. 자, 여기다 넣으시고 이거를 여러분 돌리시면 돼요, 그냥. 자, 여러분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스탠딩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뒤쪽에 보시면 전원 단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일반적인 AUX 단자로 사용해서 뭐 다른 뭐 핸드폰 아니면 다른 기기에 연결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단자 포트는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스피커의 상세 스펙은 블루투스 4.1을 지원하며 LED 무드등은 여러분 총 7가지 색상으로 변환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알림 설정 여러분 2개까지 되고 FM 라디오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 핸즈프리 기능과 AUX 단자를 이용해서 외부 기기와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 기억 장치, 무선 리모컨을 사용할 수 있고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맨 왼쪽 버튼부터 보시면 라이트 무드등 선택, 그 다음에 알람 설정을 두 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 세팅, snooze, 취침, 낮잠 등 여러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 일시 정지, 볼륨 조절 크게 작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이 맨 끝에 이런 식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이시는 건 여러분 시계입니다. 시계가 저런 식으로 LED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는 여러분 시계 왼쪽 요쪽에 자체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스피커는 편의를 위해서 리모컨을 제공합니다. 리모컨에 보시면 모드 조절, 그 다음에 전원 버튼, 그 다음에 볼륨 조절, 그 다음에 재생 일시정지, 그 다음에 노래를 듣다가 앞으로 뒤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연결했는데 전화가 왔다, 그러면 전화 수신 버튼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계를 설정할 수 있는 여러분 타임 세트 버튼이랑 알람을 두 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알람 1번, 2번 두 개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라이트 모드, 요 라이트 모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여러분 뒤에 보이시는 이제 요 색깔이 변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제가 색순환 해놔가지고 지금 색이 사이클링 되고 있지만 총 7가지의 색깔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총 색깔은 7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다크 블루, 그 다음에 purple, sky blue, mint green, yellow, white, red, 이렇게 총 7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버튼을 여러분 이제 7초 동안 이렇게 꾹 누르시면 자동 색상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동 색상 변환 모드로 바뀝니다. 근데 이제 속도 조절은 불가능하고 그냥 스무스하게, 아주 스무스하게 여러 가지 색깔로 색상이 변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에는 여러분 감성을 채우는 힙합 우퍼 사운드, 컴팩트한 사이즈의 하단부 두 개의 스피커에서 나오는 강력한 사운드로 블루투스 스피커와 뭐 FM 라디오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의 기능이 없는 기기와 여러분 AUX 케이블로 해서 청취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우선은 제일 스피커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 뭡니까? 음질이죠. 그래서 이 스피커의 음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음질을 한번 들어볼 건데 이 스피커는 여러분 색순환 모드 말고도 equalize 색상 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노래를 듣다가 이렇게 바운스가 붕붕붕 울린다, 그런 노래를 듣더라도 이제 색상이 그에 반응해가지고 깜빡깜빡깜빡거리는 거 알죠 여러분? 그 equalize 모드로 설정을 한 다음에 저희가 한번 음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equalize 모드 여러분 레드 컬러에서 라이팅 버튼을 누른 후 그 다음에 라이팅이 꺼진 다음 라이팅 버튼을 7초 이상 누르면 시작됩니다. 자, 여러분 음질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음질은 아주 좋은데 스피커에 우퍼 크기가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엄청나게 크게는 못 듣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벙벙 터지는 그 정도까지 음량대는 안 올라가지만 일반적으로 아주 편하게 들을 음질 정도는 아주 맑고 잘 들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스피커는 아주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실내 인테리어용으로도 아주 예쁜 스피커이기 때문에 뭐 일석이조, 스피커도 듣고 알람 기능도 있고 조명 기능까지 하는 블루투스 스피커이기 때문에 아주 감성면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임커머스에 출시한 카이스터 BANDAL이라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리뷰해봤습니다. 이 스피커는 여러분 현재 39,000원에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를 구매하시는 분들 여러분 저처럼 조명을 아주 좋아하는데 스피커 놔둘 공간이 없어, 그래 스피커도 쓰고 싶어, 그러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인 블루투스 스피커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아임커머스 신제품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동그란 게 예쁘네. 야, 달이구만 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야, 예쁘네.